안녕하세요. 모두의 투자입니다. 뉴스 기사는 연일 바닥론과 충격은 이제 시작이라는 기사로 매일 새로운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은 반등으로 출발하여 상승하고 있습니다. 간만에 보는 빨간색이라 놀랍기도 합니다. 오늘의 실현손익은 139,669원이며 수익률은 0.8%입니다. 오늘부터는 기존 종목을 정리하기 위한 예수금 확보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기존 종목, 관심 종목이 10종목이라면은 추리고 추려서 이제 5종목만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수익 종목은 SK네트웍스입니다. 매수 평균은 4,780원, 매도 평균은 4,865원으로 수익 청산하였습니다. 이전에 매수 타점에서 시작하여 추가 매수를 하였고, 기존 매수 타점은 주식의 하락으로 인해 지지대로 전혀 사용되지 못하고 그대로 흘러내려서 마틴게일 전략으로 예수금 확보를 위해서 수수료만 떼고 약수익 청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PC디렉트입니다. 매수 평균은 5,490원이며 매도 평균은 5,600원으로 수익 청산하였습니다. 이전에 매수 타점에서 한번 반등하여 약수익 청산했어야 했는데 3% 룰을 지키다 보니 수익 청산이 안되고 그대로 주가는 하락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심각하게 하락하여 최후의 지지선에는 3차까지 태워서 한 번에 수익 청산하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 청산하였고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예수금 확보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 30%이며 보유 종목은 36종목입니다. 지금 하는 모의 투자가 5월 22일까지이므로 그 전까지 수익 청산을 해서 가지고 있는 예수금을 최대한 늘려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마틴게일 전략으로 투입하여 약수익 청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내일 또 만나요. 끝!